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오늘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어, 공부할 주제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치환에 관련된 내용을 다뤄봤고, 자, 이번에는 자, 주제가 이렇게 돼. 미분계수의 해석과 응용인데, 자, 일단 미분계수를 우리가 좀 효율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좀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 또 간단하게 한번 선생님하고 정리를 하고, 자, 그 정리된 내용이 어떻게 문제에 적용됐는지를 또 같이 문제를, 실전 문제들을 좀 풀면서 어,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은, 어, 일단 f가 자, 미분이 가능한 함수여야 된다. 자, 일단 요거 첫 번째, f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여야 돼. 자, 근데 이제 미분이 가능한 함수를 우리가 이제 수투에서는 보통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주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는 뭐 이렇게 다항함수라고 주어질 수도 있어. 자, 그래서 미분이 가능하다 아니면 다항함수다. 그치? 다항함수도 미분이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전제 조건이 주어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물어볼 수 있어. 뭐냐면 x가 a로 갈 때, 자, 요것도 일단 미분계수의 형태인데 x 마이너스 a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p는 q. 자, 이제 요런 형태가 주어져 있을 때, 자, 우리가 이제 얘를 좀 효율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어, 부분들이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자, 일단 여러분들이 요식을 봤을 때 첫 번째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자, 분모가 영으로 가. 그치? 근데 분자가 아니다. 분모가 영으로 가고 얘가 수렴을 해. 그러면 분자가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되겠지. 근데 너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 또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자, 너에 대한 극한값이 함수값이랑 같을 거야. 그래서 에프에이가 얼마가 돼야 돼? P가 돼야 돼. 일단 이게 첫 번째. 됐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 여기, 여기 뒤에 붙어 있는 요 P 있지, P. 자, P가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에프에이라 그랬거든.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살짝 대입하면은 x 빼기 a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가 되겠지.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바로 미분계수의 정의 에프프라임 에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에프프라임 에이가 얼마다? Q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보통 첫 번째는 잘 본단 말이야. 자, 근데 두 번째는 연습이 잘 안 되면은 실전에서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그냥 지나칠 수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일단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을 하고 지금부터 얘가 적용되는 문제들을 풀어볼 거야. 준비됐지? 자, 시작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 건데, 자, 첫 번째 문제에서 어, 두 다항함수 밑줄.
좋아. 선생님도 같이 밑줄을 칠게. 자, 다항함수 에프지다. 그러니까 쟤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다. 그치? 자, 어, 일단 확인하고, 그 다음 보니까 어, 두 개의 형태의 어떤 극한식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너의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여라. 지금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럼 일단은 주어져 있는 조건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 자, 일단 요 첫 번째 조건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 자, 여기 있는 요 첫 번째 조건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자, 밑으로 쭉 내려올게. 자, 일단 분모가 영으로 가네. 얘가 수렴을 하네. 분자 어디로 가야 돼? 자, 분자가 영으로 가야 돼. 에프이는 일이다. 오, 방금 선생님이랑 같이 봤던 거, 그치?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일에다가 누구를 대입하면, 여기다가 에프이를 이렇게 살짝 대입을 하게 되면은 바로 요 모양이 에프 프라임 이다, 그치? 아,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이가 얼마다? 사다. 자, 일단 요렇게 두 가지 조건을 우리가 뽑아낼 수 있고, 자, 그 다음, 그 다음 요 두 번째 조건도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 어, 방금 했던 거랑 다를 게 없겠지? 자, 분모 영으로 가고 수렴한다. 분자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에프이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플러스 일에다가, 그치? 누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지 이를 대입하게 되면, 그치? 너가 또 지 프라임 이의 모양이니까 지 프라임 이가 얼마다? 너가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을 가지고 문제에서 어, 요구하는, 자, 물음을 한번 답해 봅시다. 자, 일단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얘를 뭐 하냐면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일단 쟤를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자, 여기 x에 관한 함수 하나, 그 다음에 x에 관한 함수 하나가 서로 뭐로 연결이 돼 있어? 자, 곱으로 연결이 돼 있다. 됐니? 그러니까 쟤를 미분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곱의 미분법이라는 이름 하에서 공부를 했을 거야. 그치? 자, 순서대로 하나씩 미분을 한다. 기억납니까? 그치? 자, 그래서 어, 요거를 좀 간단하게 어, 선생님이 좀 체크를 해주면, 자, 여기 있는 요 x에 관련, 관한 두 어떤 곱으로 이루어진 함수식을 미분하는 방법인데, 자, 앞에 거 하나, 뒤에 거 냅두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하나. 자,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나씩 미분을 해. 저걸 동시에 미분하면 큰일 납니다. 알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얘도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볼 거야. 자, 가볼게. 자, y를 미분을 하면, 자, 요거 먼저 미분 얼마야? f prime x. 그치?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있어.
됐지? 자, 그 다음 더하기. 자, 앞에 거 그대로 있어. 그 다음에 자, 뒤에 거 미분을 하면 f prime x 더하기 이 g prime x 이렇게 됐나? 자, 여기다가 이제 얼마를 대입하라는 얘기냐면은 이를 대입했을 때의 값을 찾으란 얘기야. 맞아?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자, 이를 대입을 한번 해볼 거야. 자, 그러면 f prime 이, 그 다음에 에프 이 더하기 이 지 이 더하기 에프 이, 그 다음에 f prime 이 더하기 이 g prime 이. 아, 엄청 힘들어. 자, 식이 엄청 길어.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게. 자, 여기 문제 조건에 다 주어져 있는 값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 자, 그래서 자, f prime 이가 얼마냐면은 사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에프 이가 얼마야? 일이야. 그 다음에 지 이가 마이너스 일인데, 자, 여기다가 두 배를 했으니까 요렇게 되겠지. 됐어? 자, 그 다음 더하기 에프 이가 얼마냐면 일이야. f prime 이가 얼마냐면 사야. 그 다음에 g prime 이가 얼마냐면 삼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 삼은 육 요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답을 한번 내봅시다. 자, 는 해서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사하고 육하고 더하면 플러스 십이 될 테니까 아, 얘가 원하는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되겠다? 육이 되겠다. 요렇게 해결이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좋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결을 해보자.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자, 함수가 이 차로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어, 또 아까하고 비슷한 식이 두 개가 적혀 있네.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어, 요 첫 번째 식은 요쪽에서 그냥 분석을 선생님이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 자, 요 첫 번째 식은 자, 일단 분모가 영으로 가. 그치? 그 다음에 너가 수렴을 하네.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겠지? 자, 그래서 자, f가 이 차인 다항함수인 거 우리가 확인하고 들어갔으니까 미분이 가능한 함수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에프 영이 얼마야? 에프 영이 b야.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b자리에다가 누구를 대입하면 에프 영을 대입하면은 요만큼의 f prime 영이 되겠네. 그러니까 동시에 f prime 영이 b라는 사실도 알 수 있어. 괜찮나요? 여기까지? 좋아. 자, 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다. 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 요런 식으로 생겼대.
됐어? 자, 그러면 여기다 영 대입하면 b 나오는 거 맞지? 오케이. 자, 뭐 얘는 사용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당연히 만족하는 거고. 자, 이제 f를 미분해서 영을 대입한 게 b가 나온 거니까, 자, 얘를 미분하면 얼마가 나와? 사 에이엑스가 나오겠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살짝 영을 한번 대입해 봤더니, 오, 영이 나오네. 그치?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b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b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b가 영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어. 여기까지 괜찮나? 좋아. 자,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거는 봐봐. 자, 우리가 다항함수에서 에프 영이라고 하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상수항을 얘기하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해서 영을 대입하면은 얘가 바로 다항함수에서 의미하는 게 바로 일차항의 계수야. 그치? 어, 그러니까 어, 상수항이 b예요? 맞습니다. 당연히 맞는 거지. 대입해보니까 당연히 맞는 거잖아. 그치? 자, 근데 미분해서 영을 대입했으니까 일차항의 계수라는 걸 알고 있어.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일차항이 있어 없어? 일차항이 없네. 그치? 그러니까 b가 바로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어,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요 식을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해결을 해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저기서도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누구냐면은 분모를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문제가 되고 있어. 그치? x 플러스 일은 전혀 문제가 되고 있는 애가 아니야. 그래서 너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은 자, 요만큼 또 보인다. 그치? 뭐가 보인다? f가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쟤를 에프 프라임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치? 자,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 곱하기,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지. 됐어? 어, 그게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일이 된대. 아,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일이 얼마가 된다? 이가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에프 프라임을 미분해 놓은 식이 여기 있습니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를 대입하자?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사 에이가 이가 되는 거고, 그치? 결과적으로 a가 얼마가 되겠다? a가 이분의 일이 되겠다. 괜찮습니까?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물음이, 자, a에서 b를 빼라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자, a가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b가 영인 거지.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해되겠니? 자, 어, 일단 어, 오늘, 오늘도 지난 그 치환하는 주제와 마찬가지로, 어, 그냥 이런 문제도 솔직히 이런 거 몰라도 그냥 너 여기다 때려 넣어가지고 문제 풀면 또 풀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자는 게 아니고 뭔가 효율적인 문제풀이 방식을 같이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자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일단 오늘 배운 유익한 내용들도 본인 걸로 꼭 만드는, 그치? 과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은 선생님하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다음 강좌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